해커스 평생교육원은 나의 지름길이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 일반 편입학으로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 태권도학과에 삼 학년으로 편입하게 된 스물네 살 민지율입니다. 군생활을 하고 있던 와중에 죽마고우 녀석이 학창시절부터 바래왔던 경희대학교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는 축하의 마음이 일었지만 이내 부러움이 마음속 한편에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공부에 대한 열의가 일절 없던 저는 수능조차 치르지 않았던 문외한이었고 입시라는 분야는 너무나도 생소했었습니다. 그때 편입이라는 제도를 알게 되었고 영어만 준비해도 된다는 시험은 저에게도 기회가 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다른 과목들과 마찬가지로 영어를 특출나게 잘하거나 한 것은 아니었지만 수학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만으로도 큰 메리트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하여 군생활 중반부터 자격증 시험과 학점은행제를 병행하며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반 편입으로 합격, 준비 둘 다 했습니다. 군대에서 학점은행제를 준비하고 나왔기 때문에 선택지가 많았습니다. 일반과 학사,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까지 세 가지 중에서 어떤 전형을 쓸지 고민해가며 지원했습니다. 쓸 수 있는 전형이 많다는 건 그만큼 합격의 가능성이 올라간단 말입니다. 본인의 편입 준비 기간이 길어서 시간이 남고 자격증을 취득할 학점은행제를 준비할 여력이 된다면 학사를 준비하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또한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과 같이 특수한 전형을 쓸 수 있다면 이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학창시절 학업보다 취업을 중시한 수험생들이니 비교적 경쟁이 수월합니다. 하지만 제가 바랐던 경희대학교 학과는 학사 편입을 뽑지 않았고 저는 일반 편입으로 경희대를 넣은 뒤 당당히 합격했습니다. 이렇듯 갑자기 특정 학과 티오가 나지 않아 편입학을 받지 않는 과가 생길 경우에도 유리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다양한 전형을 쓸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도 편입을 준비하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타 학은제 사이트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입니다. 두 번째는 일 대일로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시는 학습설계 선생님들입니다. 세 번째는 군 복무 중에도 들을 수 있을 만큼 수강자에 대한 배려심이 있는 학습 형태 때문입니다. 학점은행제에 대해서는 하나도 몰랐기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시작하고 몇 학점을 준비해야 하며 자퇴는 어느 타이밍에 하면 될지, 군대에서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지 세세한 것 하나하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생기면 바로바로 답변이 돌아온 것이 해커스 원격평생교육원을 선택할 당시에도 크게 작용됐다고 생각합니다.
군대에서 준비하는 것이 시간을 아끼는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커스는 특히나 군대에서 들을 때에도 큰 어려움 없이 수강할 수 있는 환경이 구성돼 있어서 복무 중에도 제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덕분에 전역하고 나서도 짧게나마 편입에 준비하는, 더 몰두하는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했듯 군대에서 준비한다면 그만큼 자격증을 준비하며 할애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전역하자마자 자격증 세 개를 두 달 만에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빠르게 졸업을 마치고 편입 공부에 집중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만사 제쳐두고 자격증과 학은제에 투자했던 두 달이 이후 편입 준비 일 년을 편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학점은행제가 없었다고 결과가 달라졌을까 묻는다면 글쎄요 라고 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노력했다면 비슷한 결과를 얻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학점은행제로 저의 시간을 벌었습니다. 학은제가 아니었다면 붙었더라도 내년 혹은 내후년이 됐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은 금이라는 말이 있듯 지름길이 있다면 도전하는 것에 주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학점은행제는 제겐 지름길이었고 편입이라는 새로운 장소에 데려다 주었습니다. 힘들었지만 그만큼 기쁘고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편입을 준비하면서 내가 이걸 왜 시작했지? 괜히 했나? 관둘까? 라는 생각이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시험이 끝났을 때 든 생각은 편입하길 잘했다 였습니다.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녔다면, 군대에서 학사를 준비하지 않았다면, 뒤늦게 수능을 준비했다면 지금의 도전과 결과가 있지 않았을 겁니다. 편입은 저처럼 뒤늦게 출발선에 선 사람도 앞선 사람들을 쫓아갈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고민된다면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했다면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편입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